이번 주 전 세계인들이 주목한 소식을 알아봅니다. 위클리 Pick, 김지윤 박사님, 오늘은 어떤 이슈를 가져오셨나요?
네, 최근에 중국을 뜨겁게 달구고 있는 키워드를 첫 번째 픽으로 가지고 왔습니다. 함께 보시죠. 네, 바로 먹방 규제입니다. 네, 먹방, 말 그대로 먹는 방송이죠. 우리나라에서도 상당한 인기를 끌고 있는데요. 이게 또 해외로 수출이 되면서 그냥 먹방, MUKBANG로 알려져 있습니다. 중국에서도 굉장히 인기가 많다고 하는데요. 연간 무려 16억 명이 이 먹방을 시청한다고 합니다. 그런데 중국 정부에서 먹방을 규제하겠다라고 하면서 갑자기 공공의 적으로 추락했어요. 자, 과연 중국의 먹방이 어떻길래 정부에서 규제를 하기로 한 건지 중국 먹방 한번 보시겠습니다. 네, 굉장히 다양한 종류의 먹방이 있습니다. 그래서 무려 1,000만 명이 넘는 구독자를 가진 BJ도 있다고 하고요.
오,
네, 지금 뭐 정말 많이 지금 양파를 먹고 있죠.
我一个视频秒 完这个洋葱。 如果说我秒进去了，你们给我一个双击好不好？
네.
다 먹는 거잖아요.
다 먹는 거죠.
야, 아, 지금 저
<laughs>
아기까지.
아기세요?
네. 실제로 먹는 양은 뭐 많지는 않습니다.
还有这个大酸菜、血肠啊，各种好吃的全部吃掉。
네.
宝宝们给我来个爱心啊！
순대죠.
자, 저것은 개구리입니다.
어머나!
개구리.
네, 개구리까지 먹고 있어요.
<laughs> 사실 저도 먹방을 즐겨봅니다만은 중국의 먹방이 진짜 다양하네요. 그런데 왜 이 먹방을 규제하는 건가요?
네, 시진핑 주석의 말 한마디 때문입니다. 시진핑 주석이 음식 낭비가 정말 가슴이 아프다. 우리가 단호하게 이건 막아야 한다라고 이야기를 했고요. 아, 그러다 보니까 또 중국에서는 지도자의 한마디가 법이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우리나라의 국회에 해당하는 전인대에서 이미 이 음식 낭비를 막는 입법 절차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관영 매체인 CCTV에서는 이 먹방이 또 음식 낭비의 주범 중 하나다라고 비판을 하고 있고요. 그래서 지금 중국의 동영상 사이트에 가서 먹방을 치면은 다음과 같은 경고문이 나오게 됩니다.
이게 뭐죠?
식량을 귀하게 여기고 합리적으로 음식 소비를 하자라는 것이죠.
예, 참 당국의 강한 의지가 느껴지는데 그런데 왜 하필 이 시점에서 먹방을 규제하는 거죠?
사실 중국이 지난 두 달 동안 폭우로 인해서 우리나라의 절반 정도가 되는 그런 농경지가 침수가 돼서 지금 식량 부족이 예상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더군다나 이미 잘 알려진 것처럼 미국과 중국 사이의 갈등이 매우 첨예하지 않습니까? 여전히 홍콩 보안법이라든지 화웨이라든지 틱톡 같은 문제가 있는데 언젠가는 그 미국이 이런 농산물, 중국에 수출하는 미국의 농산물도 규제할 수 있다라는 그런 또 얘기들도 들리거든요. 그렇다면 중국의 입장에서는 이런 식량 위기감이 지금 더욱 증폭돼서 시진핑 주석까지 나섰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네. 박종훈 기자도 동의하시죠?
네, 그렇죠. 이게 저도 그렇게 생각하는데 이 최근에 이 중국 내 식탁 물가가 굉장히 심각한 상황이거든요. 이 지난 7월 돼지고기 가격이 전년도보다 무려 85%나 오른 상태입니다. 옥수수 역시 5년 만에 최고치를 기록하면서 중국 국민들의 불만이 굉장히 큰 상황이거든요.
네.
결국 시진핑 주석은 이 먹방을 규제하고 음식 낭비를 막아서 캠페인을 통해서 민심도 수습을 하고 식탁 물가도 안정시키겠다 이런 계획인 것 같아요.
네, 물가를 잡는다.
네, 그래서 일선의 식당들도 상당히 적극적으로 동참을 하고 있는데요.
네.
뭐 예를 들면은 들어오는 손님의 몸무게를 측정을 해서 당신의 체중에는 이런 음식의 메뉴가 좋습니다라고 권유를 하기도 한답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건 너무 심한 거 아니냐라는 비판의 목소리도 나오고 있고요. 또 네티즌들은 아니 먹방을 규제한다고 해서 음식 낭비를 얼마나 막을 수 있겠냐라며 회의적인 의견을 보이기도 한다는데요. 자, 먹방 규제 과연 성공할 수 있을지 한번 지켜보겠습니다.
네, 진짜 지켜봐야겠습니다. 계속해서 다음 픽도 소개해 주시죠.
네, 두 번째 소식은 전 세계를 충격에 빠뜨린 사건과 관련이 있습니다. 한번 보시죠. 네, 바로 알렉세이 나발니입니다. 이 알렉세이 나발니는 러시아의 대표적인 반정부 인사인데요. 지난 20일 비행기를 탔는데 쓰러지고 그리고 현재는 혼수 상태로 병원에 이송이 됐습니다. 그리고 독일 정부에서 발표를 했는데요. 나발니에게 생화학 무기인 노비촉에 의해서 나발니가 공격을 당했다라는 이야기를 한 겁니다. 자, 어떻게 된 일인지 함께 영상을 좀 보시죠. 네, 나발니가 야당의 후보를 지원하는 유세에서의 모습입니다. 그리고 공항에서 보시다시피 차를 마시고 있죠. 그리고 비행기에서 쓰러져서 저렇게 고통스럽게 비명을 지르고 있습니다.
차 한 잔을 마셨는데
네, 결국에 비상 착륙을 해서 병원으로 일단 옮겨진 다음에 독일로 가게 됩니다.
Окончательно были исключены диагноз отравления на основании химико-токсикологической экспертизы.
자, 현재는 지금 독일의 사리테 병원으로 긴급 이송이 되어 있는 상황이고요. 네, 그리고 독일 정부가 노비촉 중독이라고 발표합니다.
Damit ist sicher, Alexei Nawalny ist Opfer eines Verbrechens.
기내에서 고통을 부르짖는 그 나발니의 음성이 너무나 처절하고 좀 충격적이었습니다.
네, 맞습니다. 사실 우리가 이 사건을 알려면 나발니에 대해서 좀 알아야 하는데요. 이 나발니는 러시아 정부의 부정부패 비리를 폭로를 하면서 반정부 시위를 주도했었던 인물이죠.
그리고 현대판 짜르라고 불리우는 푸틴 대통령 최대의 정적이라고도 알려져 있습니다. 그래서 지난 10년간 무려 13차례나 옥고를 치르기도 했었습니다.
이 나발니는 워낙 유명해서 저도 잘 알고 있는데 사실 나발니가 의문의 테러를 당한 게 이게 한두 번이 아닙니다.
네.
그래서 2017년 같은 경우에는 자신의 선거사무소로 가는데 그때 푸틴의 지지자가 녹색 염료를 얼굴에 뿌린 거예요. 그래서 한쪽 눈에 80% 실명이 왔을 정도거든요.
예, 이게 처음이 아니군요. 보니까 이번 사건으로 국제사회도 무척이나 떠들썩하던데 이미 미국이나 유럽 국가에서는 사건의 배후로 러시아를 지목하고 있죠.
네, 물론 러시아는 이 혐의를 강하게 부인하고 있는데요. 근데 여러 가지 정황상 러시아 같다는 얘기가 나오는 게 먼저 이 노비촉이라는 것이 1970년대 구소련에서 개발한 생화학 무기입니다. 우리가 김정남 암살에 쓰였던 VX 알고 계시죠? 이 VX보다 독성이 무려 5배 혹은 8배 가까이 더 강하다고 알려져 있고요. 항간에서는 이 노비촉을 러시아 정부 기관에서만 관리를 할 수 있다. 그러다 보니까 푸틴 대통령이 배후에 있는 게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죠.
네.
예, 그리고 이런 것도 있습니다. 푸틴의 홍차라고 혹시 들어보셨는지 모르겠는데요.
홍차? 푸틴의 홍차요?
예, 푸틴의 홍차. 2006년 KGB 전직 요원이 독극물을 탄 홍차를 마시고 사망한 적이 있었는데 그 당시에도 푸틴 대통령이 범죄에 연루된 것을 폭로하려고 해갖고 살해를 했다. 이제 그런 증언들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 다음부터는 푸틴의 홍차라는 것은 정적을 제거하기 위해서 독극물을 사용하는 그런 상징적인 의미가 돼 있습니다.
네.
이번에 나발니도 보면 비행기 타기 직전에 그 홍차를 마셨는데 이게 좀 꺼림직한 부분이 분명히 있죠.
네. 우연이라고 하기엔 섬뜩해요.
네, 거기다가 오는 13일에 러시아의 지방선거가 있거든요. 그때 나발니가 지방선거 직전에 이 푸틴 대통령, 이 집권당의 어떤 비리 같은 걸 좀 파헤치고 있었다. 이런 얘기가 나오면서 이번에 푸틴의 홍차가 재현된 거 아니냐 의혹이 자꾸만 증폭되고 있습니다.
네. 아하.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좀 더 봐야 되는 것이 이것이 러시아와 유럽 간의 갈등으로 좀 증폭될 여지가 충분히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지금 러시아 정부는 이것이 정부의 소행이 아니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지만 유럽에서는 진상규명이 분명히 있어야 되고 거기에 따라서 제재도 필요하다, 그런 강력한 입장을 보이고 있죠.
그렇군요.
맞습니다. 그래서 독일의 메르켈 총리가 상당히 이례적으로 기자회견까지 했고 그래서 러시아를 강하게 압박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이 러시아의 크림반도 합병이라든지 또 우크라이나 사태라든지 또 벨라루스 정국에 개입하는 여러 가지 유럽의 영향력을 확장하려는 것을 메르켈 총리가 막으려고 하는 것이 아니냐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고요. 어쨌든 러시아 정부는 좀 책임 있는 조사와 대답을 할 시기가 아닌가 생각합니다. 지금까지 위클리 픽이었습니다.